근데 뭐 전형적인 문제예요. 전형적인 문제. 그러니까 식품이라고 하는 게 뭐 예를 들면 탄수화물하고 지방, 단백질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일단 대표적으로 이제 주영양소는 3개니까 뭐 단백질만 다 뽑아서 뭐 섭취하고 뭐 지방만 뽑아서 섭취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죠. 다 통으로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. 그냥 통으로 다 먹은 거야. 그럼 얘랑 얘를 적절히 먹어서 360kcal 만드는데 문제는 이제 첫 번째 함정은 뭐냐면은 요게 100g당으로 주어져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요게 1g당 열량이 아니고 100g이야. 그러니까 1g으로 계산하려고 하면 일단 100을 나누고 시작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A식품이랑 B식품을 합쳐서 200g 섭취하게 되는 거니까 문제에서는 물어보는 거를 보고서 답을 하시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이제 그 B를 물어봤지, B. 그러니까 B가 다양히 어떻게 해요? 궁금한 게 항상 X야. 궁금한 게. 그럼 A는 자동으로 어떻게 하면 합쳐서 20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200-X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때 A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1g당으로 환산해야 되는 거니까 그럼 100으로 나눠준다고. 120칼로리를 100g당이기 때문에. 그리고 A식품 같은 경우에는 200-Xg만큼 먹겠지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. 얘는 뭐 칼로리가 높네, 이게. 맛있는 건 항상 칼로리가 높아. 320. 그럼 내가 궁금한 게 X니까 B는 이제 X라고 놨지, 이제. 그 둘의 합해서 200g 섭취했으니까 더해주시는 거야, 열량이. 그리고 총 어떻게 하면, 360g 이상이라겠지, 이하라겠지? 이상이라겠네. 이상. 희한하네, 문제가. 어? 비만대라고 이제 살찌라고 지금 강요하고 있어요. 이상, 이렇게 이상. 요것도 보면 이제, 분수를 나누시면 되겠어요. 이 양변에 이제 10을, 100을 곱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은, 100을 곱할까? 100을? 동그라미 좀 줄여보도록 하겠어요. 일단 요렇게, 요렇게. 그 다음에 이제 10을 곱하면은 이제 요렇게, 요렇게 날아가겠죠? 0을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. 11을 곱하면 이제 2400 마이너스 12x. 여기는 32x. 여기는 전개할 게 없으니까 3600이 되겠어요. 3600. 자, 그럼 요거 이제 뭐 계산해주면 동량끼리 계산하면 이제 20x. 반대편에 넘어가면 1200. 0 하나 잘라지고요. 2로 나누시면은 x는 이제 60g 이상. 그러니까 B식품은 60g 이상을 섭취하시면 되는 거야.